안녕하세요. 이천십오 학년도 서강대학교 수시모집 파이널 특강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지원 자격은 국내 정규 고등학교 이천십 년 이월 이후 졸업 예정자, 국외 정규 고등학교, 즉 해외고 출신자는 이천구 년 삼월 이후 졸업 예정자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일 단계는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이루어집니다. 지원자 전체에 대한 서류평가 후 이에서 오 배수의 학생을 면접 대상자로 선정하여 해당 학생들은 시월 이십육일 면접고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또한 학생부 종합전형은 십일월 팔일 토요일에 최종 합격자 발표를 하기 때문에 수능시험 전에 모든 전형 일정이 완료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걸려있는 다른 전형에 중복 지원한 학생이라면 학불에 따라 수능시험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마인드 컨트롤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미등록 충원은 일 단계 합격자 중 면접에 응시한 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제출 서류는 학생부, 자기소개서, 추천서, 활동 보충 자료가 있습니다. 학생부는 여러분의 고등학교 생활의 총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서 접수를 앞둔 시점에서 바꿀 수 있는 자료는 아니지요. 그렇지만 현재 여러분이 학생부를 눈여겨봐야 하는 건 여러분이 쓰게 될 자기소개서와 활동 보충 자료에 중요한 활동들이 모두 학생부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학교생활 기록부가 사실 위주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면 그 사실들의 동기, 과정, 역할, 활동에서 발휘한 나의 역량들을 써주는 것이 자기소개서입니다.
추천서는 선생님께서 써주시는 서류이죠. 나의 고등학교 생활을 가장 잘 알고 계신 선생님께 부탁드리면 됩니다. 간혹 교과 전형의 교사 추천서와 종합 전형의 추천서의 차이를 물어보는데요. 교과 전형은 반드시 교사에게 받아야 하기 때문에 교사 추천서인 거고, 종합 전형은 뭐 예를 들어서 졸업한 지 너무 오래돼서 선생님께 추천서를 받기 힘든 경우, 그럴 때 본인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위치에 계신 분에게 추천서를 부탁하여 제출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서라고 하는 겁니다. 뭐 그렇지만 이 경우에도 학원 선생님이나 뭐 서강대학교의 관계자, 뭐 친인척이나 뭐 친구에게 받는 거는 당연히 안 되겠죠. 대부분의 학생들은 선생님께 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혹시 선생님께서 전근을 가셔서 현재 내가 재학 중인 학교의 선생님이 아니더라도 그 선생님께 받으시는 게 가능하고요. 반드시 담임 선생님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동아리 지도 선생님이나 교과 담당 선생님께서 가장 나를 잘 알고 계신다면 그 선생님께 받아도 가능합니다. 서류평가는 종합적으로 정성평가한다 라고 되어 있죠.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저희는 학업 우수성, 성장 가능성, 개인의 차별적 특성들을 평가합니다. 먼저 학업 우수성은 우리 대학에서 학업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학업 능력을 평가하게 됩니다. 내신 등급을 정량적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교육 과정까지 고려하여 등급, 원점수, 수강 인원, 표준 편차, 성취도의 변화 추이, 지원 학과와의 관련성을 모두 종합적으로 고려하게 됩니다. 저희가 요즘 받는 질문 중에 많은 부분이 합격자 내신 평균이나 학과별 내신 커트라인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 합격자의 내신 등급은 정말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내신 성적 순으로 선발한 게 아니라 다양한 역량을 가진 친구들이 선발되었기 때문에 합격자의 내신 평균이나 뭐 커트라인을 제공하는 거는 여러분이 지원하는데 큰 의미가 없는 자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성장 가능성은 아카데믹한 것과 제너럴한 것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성장 가능성을 이야기할 때 전공 적합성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전공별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전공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중요하게 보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전공 적합성은 조금 넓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수상명이나 뭐 동아리명이 지원하는 전공과 반드시 일치해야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활동명에 집착하기보다는 해당 전공에서 필요한 역량이 무엇인지 그 역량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계공학과에서 나중에 로봇을 개발하고 싶다. 그런데 그 활동을 고등학교에서 한다는 게 쉽지 않죠. 저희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보다는 기계공학을 공부하기 위한 기초 학문인 수학, 뭐 물리 그런 역량을 뭐 다른 실험 수업에서 키웠다든지 아니면 관련된 동아리에서 발휘했다든지 이런 경험을 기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성장 가능성에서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나 조직, 학급, 뭐 공동체에서의 본인의 역할, 뭐 봉사 아니면 인성 같은 것을 평가하게 되고요. 위의 내용에서 모두 평가되지 못한 항목이 있다면 개인의 차별적인 특성에서 반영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여러 수험생들과 저희 대학까지도 매우 힘들게 만들고 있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자기소개서 작성 유의사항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공인어학 성적 기재하시면 안 되죠. 두 번째, 수학, 과학, 외국어 교과에 대한 수상실 기재할 경우 서류평가에서 영 점 또는 불합격 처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대회 명칭에 수학, 과학, 외국어 교과명이 명시된 학교 외 각종 대회 수상 실적을 작성할 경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반드시 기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 사항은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 대학은 위에 해당되는 사항 외에 추가적인 제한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은 교내활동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지는 전형이고, 교외 활동을 기재하더라도 그 과정이나 구체적인 내용, 본인의 역할, 그 활동을 통해 기를 수 있었던 나의 역량이 무엇인지를 중심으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은 유사도 검색을 실시합니다.
자신의 자기소개서를 인터넷상에 올려서 첨삭을 받거나 학원에서 컨설팅을 받는 경우라면은 자신의 서류가 다른 사람에게 노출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자기소개서 관리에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활동 보충 자료입니다. 활동 보충 자료는 필수는 아니고 선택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제출해서 보여주고 싶은 자료가 있다면 활동 보충 자료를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학생부나 자기소개서에 기재한 내용을 보완해 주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 학생부나 자기소개서에 기재되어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자신에게 굉장히 중요한 활동이라면, 특히 고등학교 생활의 연장선상에 있는 활동이라면 기재가 가능합니다. 이때 단순히 활동의 사진이나 상장 같은 결과물만을 보여주기보다는 과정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알 수 있도록, 혹은 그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도록 작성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섯 가지 항목 이내로 작성이 가능하며 항목당 한 매씩 총 에이포 사이즈로 다섯 매 이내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유사한 성격의 활동은 한 개의 목록에 통합하여 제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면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의 면접은 일반 면접으로 제출 서류를 바탕으로 면접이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 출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개개인의 맞춤형 질문이 나가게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 단계 합격자의 경우에는 반드시 본인의 서류를 재검토하고 예상 질문을 만들어 보거나 본인의 경험을 머릿속으로 재구성해보는 과정을 통해서 면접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원서 접수를 앞두고 심적으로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뭐 전년도에 어떤 학생이 어떤 내신 등급으로 어떤 활동을 해서 서강대학교에 합격했더라. 아니면 우리 반에 내 친구가 아, 나보다 스펙이 많이 좋은데 난 어떡하지? 이런 걸로 좌절하지 마십시오. 남과 비교해서 자신이 괴롭히기보다는 내가 가진 장점을 최대한 보여주기 위해서 나 자신에게 집중하기 바랍니다. 나부터 스스로에게 자신이 없으면 사정관에게도 충분히 어필할 수 없습니다. 자신감을 갖고 내가 최고라는 생각으로 서류 준비를 한다면 모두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이천십오 학년도 서강대학교 수시모집 파이널 특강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다양성을 존중하기 때문에 내신이 몇 등급 이내여야 한다, 혹은 무슨 활동을 해야 한다, 이런 말들로 제한을 두지 않는 전형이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정답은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 특강을 듣고 있는 여러분이 이천십오 학년도 서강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정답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